Another perfect ending to another perfect day. Tomorrow's found me waiting, expecting it that way. You may want four walls, well, I need a place to stay. But when the birds are singing, it's hard to keep away. I sit among the music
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of nature's finest band,
이진경 작가님 아이폰 세븐으로 늦가을 시선이 독특합니다.
the symphony of earth life is trembling in our hands.
스펜서 K 배님 오랜만에 어우, 이것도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 야, 비싼 스마트폰이라 그런지 어, 굉장히 잘 나오는군요.
Take me,
포커스 아웃을 시키면 사진을 잘 찍었다 그러고 왠지 사람들이 어, 좋은 사진이라고 하잖아요.
tear glass and diving
왜 그럴까요?
bring me the mist,
그 이유가 하나 있어요. 오늘은 이 얘기를 한번 해봐야겠네요.
drop me like
티오에프를 통해서 배경하고 지금, 어, 이 소년, 피아노 치는 소년을 분리시키는 거예요.
I surf downward to water,
분리됐죠. 배경이 다 보이면 이게 집중이 안 될 거란 말이에요.
land on the bottom, wash the blood.
피사체. 그래서 스튜디오 사진 보면 흰색이나 검은색이나 이런, 이런 거 뒤에다 놓고 찍잖아요.
You want four walls, yes, I need them too.
왜?
But if I leave these four walls, I'd be leaving
배경에 눈이 가면 안 되니까. 집중시키는 효과가 있죠. 배경과 분리시킨다. 이게 아웃포커싱으로만 분리시키는 게 아니에요.
Swim with your beaver, the geese will ask me south
분리시키는 여러 방법이 있어요. 역시 아웃포커싱에서 배경하고 분리됐죠.
to winter in the sunshine, snowflakes in my
배경하고 분리됐어요. 흑백에도 색깔에 현혹되지 않게 집중시키는 힘이 있어요. 단순화시켜서 오로지 사람의 표정이나 느낌에 집중을 할 수 있는, 그게 또 흑백의 장점이죠.
surface to the cold world, gasp and down,
그래서 뺄셈의 미학이라고 그러잖아요. 빼는 거지 더하는 게 아니다.
gleaming of dogwood, eternity's found.
사진은 빼는 거지 더하는 게 아니다. 어떻게 하면 더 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생략하고 뺄 수 있을까? 이것이 사진가의 능력이죠. 어떻게 집중을 시킬까? 아, 모리스정님 오랜만에 아, 핑크걸 따님을 아주 예쁘게 잡아주셨네요. 라이카 씨엘인데 이 사진이 말이죠. 지금 주마론 렌즈로 찍은 건데 이게 굉장히 어두운 렌즈거든요.
Soaking up last moments, another perfect day.
조리개가 굉장히 이십팔 밀리미터 오 점 육인가요? 그러니까 최대 개방이 오 점 육이니까 사실은 아웃포커싱을 못하거든요.
All the mess and heartache,
허허, 근데 말이죠. 지금 배경하고 따님하고 분리시켰어요.
tears to give away.
그죠?
분명히 분리됐죠. 일단 색감으로 분리시켰고요. 뒤에는 다 어둡고 여기도 사람이 있는데도, 야, 여기도 사람이 있고 빛이 여기 내려 쬐고 있고, 그래서 지금 빛으로 이 지저분한 것들을 없애고 여기도 애가 뛰어다니네. 여기 또 어둠으로 없애고 따님이 딱 여기 빛에 나왔을 때 셔터를 눌렀어요. 아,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 하나 있거든요. 뭐냐면요, 지금 빛이, 빛이 여기 있죠. 역광이죠. 뒤쪽에서 역광 혹은 반역광, 역광 사진에서 말이죠, 외곽선이 생기죠. 요 외곽선, 요거 보이시죠? 외곽선. 배경하고 분리하는 게 아웃포커싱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오 점 육 렌즈 가지고도 배경하고 분리를 시켰어요. 모리스 정님이. 이 훌륭한 작가죠. 자, 오늘은 배경과 분리하는 방법, 공간감, 빈센트 반 고흐부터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빈센트 반 고흐의 탕기 영감의 초상화, 굉장히 유명한 그림인데, 일본의 전통회화, 컬러 판화, 우키요에라는 오래된 풍속도 같은 거를 그렸던 우키요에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이거 보세요. 기모노, 일본이죠. 이거 다 일본? 일본 판화 뭔지 아시죠? 이런 거. 여기 후지산도 있네요. 고흐가 이 당시 이런 이제 일본풍에 심취했었던 모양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외곽선이 있죠. 우리가 흔히 애니메이션에서 이 외곽선을 봐요. 그죠? 아톰을 한번 봅시다. 이 외곽선, 이 외곽선이 배경과 분리시키고 굉장히 또렷하게 돋아 보이게 만드는 효과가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어, 삼 차원 세계를 한번 우리가 공부해 봐야 되는데, 일 차원은 그냥 이렇게 선만 있는 거고, 요 면이 되는 게 이제 이 차원이에요. 그러니까 회화나 사진은 이 차원의 세계를 우리가 그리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삼 차원은 뭐예요? 일 차원은 이렇게 좌우 그리고 위아래 이렇게 가면 이 차원이 돼요. 근데 삼 차원은 높이가 있죠. 높이. 이 높이 어떻게 표현하지? 코가 이렇게 솟아있고 주먹이 지금 앞으로 이렇게 와 있잖아요. 이 높이. <laughs> 이해가 가시나요? 아, 이거 뭐 제가 이 무슨 펜 같은 거를 사야겠어요. 그리면서 해야지. 이거 마우스로 이게 참. 아무튼 지금 그 펜 뭔지 모르겠지만 그 펜으로 이렇게 그리는 거 있잖아요. 그걸 사야겠어요. 아, 짜증나서. 이게 지금 요거는 제가 이 차원까지는 되는데 어, 삼 차원이 바로 이런 거예요. 이, 아, 요 마우스가 튀어나와야 되는데, <laughs> 튀어나오게 지금 제가 못하고 지금 꼼지락거리고 있잖아요. <laughs> 앞으로 튀어나온 높이. 이 주먹이 지금 원근 관계로 가까이 있는 것은 커지고 멀리 있는 것은 작아지는 원근. 그러니까 원근법, 뭐 거리법, 뭐 이런 걸로 우리가 사는 세상은 삼 차원이에요, 분명히. 사과 같은 거를 잘라가지고 단면도 애플, 애플 그림은 평면적이지만 사과는 높이가 있어요. 그죠? 애플은 평면이지만 사과는 높이가 있어요. 우리는 삼 차원을 느껴요. 이 차원 그림에서 외곽선이 구분을 시켜주는 거예요. 벽에, 배경에 묻혀버리지 않게 외곽선을 그림으로써 이게 좀 입체적인 느낌, 지금 입체적인 느낌 좀 있죠? 앞에 오는 걸 크게 그리는 걸로도 있고, 마치 주먹이 지금 앞으로 나온 높이가 생긴 것 같죠? 뭐 이게 바로 끊임없이 회화와 사진에서 연구하는 쓰리디예요. 그러니까 입체 영화하는 진짜 쓰리디 말고, 그러니까 좀 돋아 보이게 배경하고 분리시키는 이런 외곽선. 이 외곽선이 지금 여기에 있잖아요. 빛으로 지금 외곽선을 그린 거예요. 와, 놀랍지 않습니까? 뭔지 아시겠죠? 우리는 삼 차원 세계에 살면서 이제 사 차원은 우리가 볼 수가 없어요. 사 차원은 이제 어, 연구하고 그런 거지 눈에 보이는 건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건 이제 삼 차원까지인데 이 차원까지만 보이고 삼 차원은 우리가 경험에 의해서 느끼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사진에서도 경험에 의해서 느끼게 해주면 되잖아요. 그 방법이 뭐냐? 아웃포커싱. 먼 것은 뿌옇고 가까운 것은 쨍하고, 아웃포커싱을 가지고 거리를 어느 정도 느끼게 해준다든가, 배경과 분리를 시키는 이런 빛을 역광, 반역광, 역광을 가지고 분리해내는 거예요. 외곽선을 그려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사진 보면 아, 이 사진 참 이쁘다, 조명 좋다 이렇게 느끼는 이유의 하나가 뭐냐면 평면적인 그냥 다 붙어버린 그런 느낌이 아니라 공간감이 생긴다는 거예요. 공간감은 배경하고 이 아이를 떨어뜨려 놓은 거에 성공한 것이 바로 공간감이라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Don't comprehend things you've said, ways you've behaved.
자, 김덕수 작가님 사진을 보면 여기가 더 먼 것 같죠? 여기 중첩됐는데 얘가 지금 더 앞에 있죠? 얘가 더 앞에 있고 얘가 더 앞에 있고, 우리는 이건 삼 차원이 아니지만 삼 차원을 예상하고 그리는 거죠. 여기도 사실 잘 안 보이지만 외곽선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외곽선 있죠? 분리해내고 있죠, 지금. 공간감을 만들어냈어요. 그죠? 앞에 이렇게 오버숄더가 있고 뒤쪽에 아웃포커스를 통해서 여기에 집중시키는 효과.
자, 이석희 작가님, 음, 이제 곧 대학생이 될 입학기념으로 간절곶에, 간절곶 카페, 이런 어떤 간절한 눈빛. 대학생이 되니까 얼마나 소개팅도 하고 싶고 간절하겠어요. 그런 간절한 눈빛을 지금 표현하신 거죠. 오! 허허, 느낌 좋네요. 굉장히 부드럽고, 야, 허허, 지금 이석희 작가님의 그 독특한 부드러운 보정법과 그리고 이 간절한 눈빛이 만나서 상당히 훌륭한, 무슨 아모레나 마몽드 같은 데다가 바로 넣어도 될 만한 어, 그런 작품을 만들어 주셨어요. 여기서도 역시 이 가려진 풀잎이 공간감을 만들고 있죠. 이 뒤쪽에다 포커스를 맞췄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반역광이 있어요. 요거 보이시죠? 요 빛. 이게 정말 대단한 거예요. 여기에 빛으로 지금 뒤하고 분리시킨 면이 있어요. 이렇게 부드러움에도 불구하고, 아, 이 여기에 빛이 어딘가에서 역광이 딱 쪼여지고 있죠. 그러니까 전에 그 강좌에서 말씀드렸지만 해 뜨고 나서 바로 찍으면 태양이 맨 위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입체적인 느낌이 많이 나요. 콘트라스트가 강하고. 근데 이제 순광으로 이거를 다 이렇게 굉장히 밝게 해주면 좀 플랫하고 밋밋한 평평한 그런 사진이 되죠. 조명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제가 할 건데, 조명의 기본을 지금 잠깐만 말씀드리면, 조명은 밝히는 게 아니에요. 어두운 데를 밝히는 게 아니에요. 밝은 걸 어둡게 만들려고 조명을 쓰는 거고, 배경으로부터 분리시키기 위해 입체감을 위해 조명을 하는 게 바로 예술적인 조명이에요. 조명은 이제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오늘 아셔야 되는 거는 조명은 밝히는 게 아니라 배경과 분리시켜서 도드라지게 입체감을 만드는 거, 공간감을 만드는 게 바로 조명이에요. 자, 여기까지 하고, 자, 그러니까 조명으로 분리시키고 아웃포커싱으로 하고, 그 다음이 뭐냐? 그 다음에 공간감을 느끼게 하는 것이, 어, 이런 입체 사진 찍을 때, 입체 그림 그릴 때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요걸 이용해요. 요걸. 요 선들이 다 한 점을 향해서 가고 있죠. 이게 입체 그림 그리는 기본이에요. 카메라와 가까울수록 넓어져요. 그죠? 카메라와 멀수록 좁아져요. 이렇게 구도로 입체를 느끼게 하는 거예요. 건축 같은 거에도 그렇고 빌딩 그림 그릴 때도 마치 입체 그림 같이 됐죠, 지금? 이런 소실점 구도들이, 소실점은 이렇게 한 점으로 이렇게 모이는 거예요. 자, 일본의 전통적인 굉장히 유명한 그림이죠. 분명히 평면인데 공간감이 어느 정도 느껴지죠. 이런 외곽선들. 이게 일본 애니메이션이 된 것 같아요.
우키요에가 무슨 요렇게 한자로 부세예요. 부, 불에, 불에, 물에 뜨는 불에, 부유하다. 뜨는 부잖아요. 뜨는 부. 그리고 세는 세계, 세상, 떠있는 세상의 그림이에요. 떠있는 세상의 그림. 프랑스 화가 어, 마네 그림에도 이런 경향이 많이 나타나요. 외곽선, 만화처럼 외곽선을 지금 그려넣었죠. 기타에 지금 요 색깔 요렇게 외곽선이 있으니까 굉장히 좋죠. 여기 지금 분리된 느낌이 나잖아요. 만약에 이 색이 없었다면, 혹은 이 선이 없었다면 이게 되게 헷갈려지겠죠. 이 같은 색이니까. 여기도 굉장히 헷갈려지겠죠. 뭐가 나무 판때기인지 뭐가 기타인지 뭐 알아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지금 까만색으로 칠하고 여기는 밝은 색으로. 이게 바로 아까 봤던 조명에 의해서 만든 것과 굉장히 흡사하죠. 요거 아주 제가 색감 좋아하는 색감이거든요. 꽃 피는 아몬드 나무. 빈센트 반 고흐가 굉장히 가난하게 살았다고 그러잖아요. 그림을 뭐 거의 팔아본 적이 없고, 이 그림은 동생 부부 애, 애기 태어나가지고 이제 축하하기 위해서 그린 생명력을 느끼는 그런 그림인데, 이거 이발하고선 <laughs> 줬대요. 나보다 더 힘들게 간 고흐라는 사나이도 있었는데, 묻지 마라, 왜냐고, 왜 그렇게 높은 곳까지. 외곽선을 그리기 위해, 높이를 느끼게 하기 위해 우리는 킬리만자로의 표범처럼 외곽선을 그려야 합니다. 아, 이거 참 감동적인 사진이죠. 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정말 살 수만 있다면 갖고 싶은 그림이에요. 정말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감자를 먹는 사람들, 이 탄광촌인가 그 굉장히 가난한 사람들의 저녁 식사 시간인 것 같은데, 감자에 지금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올라와요. 그리고 요 차, 차에도 또 김이 모락모락 오고, 그리고 전등을 굉장히 크게 해서 밝혔어요. 빛이 지금, 빛이 요렇게 지금 선을 그어주고 있어요. 요렇게 빛이. 여기도 빛이 지금 잘 배치돼서 빛이 참 잘 쪼였죠. 이 조명, 완벽한 조명이죠, 정말. 이 식탁만 환하게 됐고, 이 소녀의 모습은 뒷모습으로 어둡게 묘사됐는데, 이 모습이 정말 힘들고 가난한 그런 집안의 모습이라기보다는 이상하게 포근한 느낌이 있어요. 힘들지만 포근한 가정, 따뜻한 식사 시간, 그런 거 느껴지시죠? 빛을 정말 잘 썼죠. 그러니까 사진하고 회화는 떨어져 있는 예술이 아니에요. 이런 조명을 하면 우리가 성공하는 거죠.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별을 쫓는 아이를 보다가 어, 굉장히 이 사광, 반역광이 정말 잘 그려져 있더라고요. 이 아이 보세요. 만화는 충분히 <laughs> 밝게 그릴 수 있는데 지금 왜 여기만, 여기만 빼꼼하게 그렸냐고요. 그게 바로 입체감과 현실감, 정말 현실적인 이 빛이 촥 들어오면서, 이건 지금 아침이고 아까 고흐의 그림은 저녁일 뿐, 이 따뜻한 김나는 이 느낌은 지금 거기다가 이 뒤에서 빛이 이렇게 쪼여지니까 외곽선이 굵게 빛나고 있고, 이쪽은 어두운데 어둠, 빛을 느끼게 할 수 있는 건 어둠이다. 어둠이 없으면 빛은 보이지 않고 빛은 존재하지 않는다. 어둠이 있어야 빛이 존재한다. 어둠이 보여야 빛이 보인다. 그림자가 있어야 해가 뜬 줄 안다. 그림자, 그림자. 이 양반이 이 조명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니까 애니메이션도 역시 평면적으로 그냥 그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것도 역시 평면이지만 투디지만 쓰리디로 보이게 만드는 것은 빛이 지금 이쪽으로 측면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순광으로 여기서 때려버리면 그냥 붙어버리죠. 근데 옆에만 지금 이렇게 보이게 함으로써 입체감이 생기죠. 이 구조물도 지금 다 외곽선이 있는 거죠. 빛에 의해서, 그죠? 이 외곽선들. 자, 여기까지 하고 우리가 이제, 어, 다시 한번 이석희 작가님의, 어, 작품을 보면 이거보다는 조금 더 빛이, 빛이 외곽선을 그릴 수 있으면 훨씬 더 센 사진이 되겠죠. 오, 그렇죠. 지금 보시면 여기 묻어 있잖아요, 빛이. 지금 애니메이션에서 보여드린 그게 그대로 보이잖아요. 고흐와 마네가 그렸던 그런 것들이 지금 여기 있어요. 이 머리하고 배경하고 분리시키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빛을 하나 조금 더 주던가 아니면 자리를 옮겨서 요 빛이 있는 뒤쪽에다가 세운다든가 뭐 여러 가지 노력으로 여기를 좀 분리시켜야 되겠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조명의 세계에 빠지는 거예요. 여기도 역시 보시면 그대로 애니메이션처럼 여기 빛이 있잖아요, 빛이. 아, 근데 모리스님은 딸도 예쁘고 부인도 예쁘고 사실 좀 반칙에 가깝죠. 아, 이 보통 사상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민주주의나 사회주의, 공산주의 이쪽은 있는데 유리주의는 사실은 어, 좀 위험한 주의인데 유리주의를 지금 꿈꾸시네요. 약간 이단인 것 같기도 하고요. 유리주의.
오늘의 주제, 입체감, 공간감을 만드는 건데 배경과 분리. 지금 이 사진 참 사진 좋은데 조명이 없죠. 다행스러운 건 이제 요런 느낌들, 구도 때문에 공간감이 좀 어느 정도 산 것뿐이지, 이거를 정말 정면에서 그냥 벽에다가 때렸으면 훨씬 더 공간감이 안 생겨요. 아웃포커싱으로 외곽선 있죠? 여기, 여기 보이죠? 빛을 받았죠, 여기가. 근데 지금 이 사진은 빛을 어디에도 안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진은 빛이잖아요. 자, 이 차원적인 사진이죠. 김동훈 작가님. 참 좋은 사진인데, 왜냐하면 이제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을 담아두는 거는 담배가게, 우리 동네 담배가게, 아가씨가 예쁘다네, 어, 이런 느낌은 이제 사라지는 것이니까 아이스크림 판매, 어, 담아두는 건 좋은데, 이 느낌을 만약에 꼭 담아두고 싶다 그러면 나중에 또 가야죠. 빛이 좋을 때, 혹은 밤에 불이 어딘가 켜져 있을 때, 냉장고에 불 켜져 있는 거. 그래서 좋은 사진 찍는 방법은 사실 한 번에 안 되고 계속 가는 경우, 그리고 누군가 지나갈 때, 혹은 할머니가 내다볼 때 계속 가서 한 장소를 찍어야죠. 아, 오늘의 주제가 샜나요? 오늘 제가 뭐 할지 이미 알았나요? 여기 바로 그런 사진만 지금 올리셨어요. 이분이 말이죠, 굉장히 머리가 좋은 분이에요. 어, 이 사진은 그렇다고 빛을 꼭 받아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죠? 노훈 작가님. 아, 이 사진은 정말 플랫해서 더 좋네요. 어, 이 분위기를 그대로 전달해 주니까 이러면은 이제 빛이 없는 거로 또 좋은 작품이 나왔죠. 고요하고 외롭고 배고프고 한 마리도 못 잡았고 뭐 이런 느낌을 주는 거니까 어두컴컴하게 하는 데서 오는 감정선이 있죠. 그러니까 뭐 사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얘기는 하고 있지만 정답은 없는 거죠, 늘. 야, 이상무 작가님 약간 좀, 아, 약간 과도한 느낌이랄까요? 아니면 전반적으로 살짝 좀 플랫한 느낌을 줬어요. 지금 빛은 아주 상황이 좋거든요. 디지털적인 느낌으로 보정이 된 것 같아요. 너무 완벽한 건 늘 아쉬움을 남기죠. 약간 허당, 허당끼도 보여줘야 되고, 사람이 완벽하잖아요. 그럼 매력이 없어요. 좀 모자라야 거기서 이제 매력이 생기는 거예요. 사랑스러운 사람은 늘 좀 띨빵한 데가 있죠. <laughs> 부족해서 내가 챙겨주고 싶고, 제가 이제 그런 매력이 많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모자란 사람, 모자란, 모자란 거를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모자란 건 늘 경쟁력이 있다. 아, 김진서 작가님 색감 잘 잡으셨네요. 인생은 직진. 좋네요. 인생은 직진. 이승주 작가님 슬쩍 흘끗. 아, 이 느낌 좋네요.
그죠? 가리니까 뭔가 있어 보이죠? 외곽선이 분명하게 보이죠. 이러면서 뭐가 생긴다고요? 입체감이 생기고 평면적으로 앞에다 대놓고 찍지 말고 위로 가든 옆으로 가든 밑으로 가든 다른 각도에서 바라봐라. 아, 외곽선 보세요. 아주 제대로. 요게 바로 고흐의 바로 그 선이에요. 여기도 지금 조명이, 아, 요 선 봐요. 굉장한 선이죠, 지금. 이러면 어떻게 돼요? 블랙에서 지금 이 사람을 끌어왔죠. 송준희 작가님이 지금 입체감을 만들었어요. 사진에서. 그러니까 여기를 밝힌다고 조명이, 야, 얼굴 너무 까맣잖아 하고, 야, 불 더 켜, 이게 조명이 아니라 한용건 작가님 어떻게 하면 얘를 분리시킬까, 배경하고. 이 강아지가 지금 펄쩍 뛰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입체감이죠. 아, 정말 옛날에 찍으셨던 사진, 태어났을 때 지금 고개를 잘 못 가누는 당시 사진하고 지금의 사진 이렇게 비교를 해주셨어요. 이건 감동이네요. 이쁘네요. 아주 얘 아주 그냥 둘 다 끼가 있어요. 이땐 끼가 없었는데 말이죠. 이땐 그냥 힘이 없었는데 얼마나 잘 키우셨는지 이렇게 끼가 생겼어요. 뭔가 V자를 하더라도 조금 더 독창적으로 뒤집는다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소림사 분위기로 이렇게 하니까 훨씬 V가 독창적인 V가 나왔죠. 이렇게 V도 연구해야 돼요. V를 찍히시는 분들도 V, 아, 정청림 작가님, 아, 배경과 분리의 이 외곽선에 아주 정답을 보여주시네요. 정말 잘 분리됐네요. 이제 정확하게 보이시네요. 그죠? 자, 이렇게 복잡 다난한 곳에서 어떻게 하면 뒤, 뒤하고 분리를 시킬까 하는 요 지금 배경이 이렇게 단순하고 흰백처럼 스튜디오 촬영처럼 야외에서 하더라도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요런 거를 노린 거죠. 지금 이 단순하게 스튜디오 촬영을 이제 못하니까 길을 가다가 이거는 흰백에서 그냥 벽에서 찍은 거예요. 뒤를 날려가지고 뒤를 단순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 사진도 마찬가지로 뒤가 지금 복잡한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잘 보이죠. 심종렬 작가님, 이분 사진 엄청 잘 찍으시는 분인데 이 약하네요. 도루묵이에요. 빛이 안 보이는 사진, 이렇게 빛이 보이면 아무 사진도 아닌데 텅 빈 추억이라고 해서 공간감을 만들어내요. 자, 인스타그램. 어우, 여기 그냥 바로 외곽선이 있네요. 여기 선 있죠? 보이시죠? 외곽선. 바로 이게 아톰, 아톰의 외곽선, <laughs> 고흐의 외곽선이에요. 거기다 뒤에는 판때기도 없는데 하늘을 이렇게 단순화시키니까 훨씬 더 사진이 아름답죠. 피사체에 집중을 시키고 그러면서 어, 심심하게 딱 달라붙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공간감. 하, 바이승민 작가님, 아, 굉장히 모델은 감성적이고 손가락도 길고 카메라도 예쁜데 승민님이 빛을 안 썼어요. 빛을 전혀 안 썼어요. 조금만 빛이 닿았으면 여기 빛이 있는데 <laughs> 일로 가면 될 텐데 T도 없고 A도 없고 얼마나 좋아요. 요 W 월 <laughs> W만 있는데 참 좋은데, 아, 이거네요. 이 외곽선을 좀 보세요. 그리고 <laughs> 이, 아, 요 빛 새는 거 보이죠? 빛에다가 여기 외곽선으로 아주 명확하게 보이고 여기 외곽선 대박이죠? 야, 이 빛 새는 거 보세요, 이거. 근데 이 손가락이며, 와, 정말 잘 찍으셨네요. 진섭 일일일사 작가님, 아, 이게 대박인데요. 정말 빛이 좋네요. 아우, 외곽선 좋네요. 외곽선 좋은데 쿠자 공육일오님도 약간 디지털 느낌이 있고요. 이거는 호불호가 뭐 사람마다 다르고 대중들은 또 이런 쨍한 사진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결코 안 좋다 뭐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조금만 더 디지털 느낌을 빼시면 훨씬 더 아름다운, 이야, 이 사진 좋네요. 씨케이 조포토. 아, 이분 또 색감이며 뭐 느낌 아주 제대로군요. 여기 빛이 그냥, 아, 이 창문에서 딱 빛이 오는데 그 빛을 피해서 옆에서 졸고 계신 느낌. 아, 참 좋네요. 아, 이건 정말 사진 같네요. 아, 사진 같은 사진. 좋네요. 야, 락 작가님 아주 가죽 공방 공간감이 아웃포커싱으로 아주 잘 나타났네요. 빛도 지금 어, 이 외곽선이 이렇게 생기진 않았지만 지금 다른 쪽에 빛들이 공간감을 지금 연출하고 있어요. 와, 민정님. 하, 진짜 민정님은 어마어마한 작가님이네요. 코뿔소를 지금 찍었어요. 야, 코뿔소인데 지금 형광등이 참 대단한 분이네요. 아, 이 아슬한 느낌은 진짜, 아, 코뿔소한테 좀 애잔한 그런 느낌도 있고요. 아, 뭔가 형광등이, 예를 들어서 형광등을 이렇게 지우면, 아, 이 펜을 사야 돼. <laughs> 이 형광등이 만약에 없다고 생각해봐요. 지금 이게 공간감이 잘 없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엄청 입체라든가 어떤 그 단순한 곳에 포인트를 준 거예요. 어지럽게. 이게 무언가 감성을 만들어내요. 아, 신기하죠. 보통은 우리가 이거를 빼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막 씨피엘 끼고 뭐 난리 치잖아요. 얘만 없으면 좋은 사진이 됐을 텐데 라고 생각할 텐데, 서민정님은 얘가 있어서 이렇게 찍고 이게 좋다고. 이게 이제 <laughs> 제가 좋아하는 성깔 있는 작가, 착하지 않은 작가, 못된 작가. 좋아요. 아, 요 표정은 뭔가요? 와, 대박이네요. 아, 지금 초사진만 그런 줄 알았더니 지금 요게 어쩌다가 잘못 찍힌 건 줄 알았더니 지금 의도한 컷이었네요. 여기에 지금 빛을 이렇게 발랐잖아요. 이게 진짜 빛을 바른 건지 후보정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에 살포시 덮여있는 이것이 공간감을 만들고 있어요. 밋밋하게 평면적인 이 차원의 높이를 만든 거죠. 높이를. 외곽선이 지금 분리시키고 있죠. 안 그랬으면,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안 그랬으면 지금 이 색깔하고 뭉쳤을 거 아니냐고요. 근데 이게 지금 입체감을 생-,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언가 찍을 때 언제 셔터를 누를 것인가, 그거에 이 외곽선, 빛의 지금 역광 부분 이런 거를 신경 쓰면, 빛이 있으면 그 빛이 닿을 때까지 기다린다거나 그쪽으로 쫓아간다거나 그쪽으로 세워서 찍으면 훨씬 더 공간감이 생기고 입체감이 생기는 그런 사진이 만들어진다는 걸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We live in a dream.